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I'm sorry for you. 유언장을 읽는데 아들의 유산과는 달리 Lauren, 딸의 유산은 훨씬 적었고 대신 딸에게 비밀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메시지를 따라가 지하 벙커를 내려가 보니 안에는 감금된 사람이 있는데 죽은 아버지가 오래전 범죄를 저지르고 경찰에 신고할까봐 자신을 감금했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주인공은 남자를 풀어주는데 그날 밤 엄마가 벙커에서 납치된 채로 발견되고 그 순간 주인공도 잡히게 되는데 알고 보니 남자는 흉악한 범죄자였고 아빠는 가족을 위협하는 범인을 오랜 시간 감금시켰던 것이었죠. 그때 엄마가 남자를 처리합니다.